<laughs> 아, 오늘 너무 늦게 와가지고, 예, 지하 주차장에서 오늘 탐지물들 좀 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완전 쓰레기들만 엄청 주워 갖고 온 것 같아요. 아, 이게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. 오늘, 오늘 탐지물들. 어, 죽기는 엄청 많이 주웠는데, 아, 애매하게 신은 좀 그러는데 바위가 엄청 커요 여기. 예, 바위가 엄청나게 큰 바위인데, 예, 어이씨, 떨어져 버렸네. 예, 여기도 뭔가 신호가 잡혀. 우리 전에 <laughs> 예, 전에 못 봤죠 여기. 이런 거. 근데 파면은 거의 막걸리통 막 이런 거 나오는데, 막걸리통 이런 거 나오는데, 오늘은 좀 기대를 좀 해봐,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제가 아, 오늘은 수도권에 가까운, 수도권 서울에 가까운 쪽에 좀 나왔어요. 지방으로 맨날 다니는데 지방 진짜 안 나와요. 서울 쪽에 아무래도 사람이 왕래가 많은 쪽을 좀 와보려고 왔는데, 여기는 현행주화만 엄청 나옵니다. 지금 계속 현행주화만 엄청 나오고, 아, 특별한 물건 안 나올 것 같, 안 나오고 있어요. 신호가 약하게 잡히긴 했었는데, 확 올라왔네.
와, 이게 요, 요, 요만하게 잡혀서 신호가 좀 굉장히 약했었는데, 에이, 단추인 것 같아, 단추. 예. <laughs> 네, 이게 제가 이런 바위 이런데, 이렇게 바위 있는데 이런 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보통 예전에도 이런 데 와가지고 음, 뭔가를 했겠지만은, 아, 이게 뭐가 신호가 울리긴 울려요. 여기 지금 밑에 울리는데 스티로폴 나오는 거 봐가지고 근대 작업, 근대 한 거 같은 느낌이 좀 나는데, 그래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? 자, 카메라 세팅을 좀 하고. 쓰레기인가? 생활 쓰레기 묻어놨나? 핀포인트는 자... 와, 깊게 깊게 반응하는데? 엄청 깊은데 여기? 우후, 카메라가 어딜 보고 있는 거니? 예, 요 자리. 카메라를 위에서, 위에서 찍어야 되겠다. 예. 깊은 데서 울려요, 뭐가. 음, 쓰레기 묻어놨나? 병, 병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닌가? 이씨, 생활 쓰레기인가? 음, 쓰레기 같아요. 거의 내려오긴 했는데, 어씨, 또 이상한 거 있어. 마대푸대 나와요, 마대푸대. 아, 이거 내가 파면 안 될 것 같아. 야, 마대푸대 나오거든요, 여기서. 하, 이런 영락 없어, 이런 데는.
에이, 십 원. 에이, 동전만 계속 나오네, 동전. 잘 모르겠어요. 동전만 계속 나오네. 동전 말고 좀, 응? 우와, 보물이다 막 하는 이런 것도 좀 나오면 <laughs> 재밌을 텐데. 아, 이거 백 퍼센트 엽전이야, 여기도. 봅시다. 카메라 설치하는 게 일이야, 아주 그냥. 볼게요. 이 자리. 자, 봅시다. <laughs> 요 위에도 호미가 나왔어, 호미, 호미. 예? 엽전이 아니다. 아, 야, 호미 나오더니 이거 옛날 밥그릇 같이 생겼네, 이게. 밥그릇 깨진 것 같은 거 나오는데요. 네, 엽전인 줄 알았어요. 신호가 딱 엽전 신호주네. 아휴, 해가 뉘어뉘어 떨어지고 있습니다. 팔십육? 에헤이, 참. 아, 이거 생활 쓰레기들 엄청 많이 나오는구나. 이야, 뭐 롤렉스 이런 것도 딱 떨구면 좋은데 롤렉스도 아니고 무슨 골뱅이 시계가 나오네. <laughs> 골뱅이 시계가. 어디 거야?
야, 뭐냐 이게? 화성군수? <laughs> 아, 이게 군수가 예, 준 건가 봐요. 시계 브랜드가 화성군수 이렇게 써 있는데, 네. 마음에 안 들었나? 집어 던졌나? <laughs> 줄이 끊어진 거로 봐가지고는 끊어진 게 아니라 빠졌나 봐요 이게. 화성군수 시계. 예. 아야, 오늘 산에서 <laughs> 너무 늦게 내려와가지고 이게 지금 산에서 마지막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차 트렁크에다 놓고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예, 뭐 오늘 이게 다 엽전 같은데 엽전 아닙니다. 이거 그 탬버린 부서진 건가 봐요. 이게 산에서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. 나왔고, 아, 오늘 엽전 하나 상평통보인데, 네, 이거 하나 예쁜 거 나왔고요. 음, 그리고 나머지들은 늘 나오는 탄피들, 음, 동전들, 구도안 많이 나왔어요. 구도안. 여긴 뭐 옛날 오래전에 흘린 건지 백 원짜리도 이제 구도안이거든요. 칠십구 년, 음, 칠십오 년 뭐 이런 것들. 아, 이게 보이지도 않아요. 이게 뭐 이거는 근대전 같은데 이건 닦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막 이런 것들. 아유, 라이터. 아유, 답장가시 이거 뭐 어떻습니까? <laughs> 정리 좀 다시 해가지고 좋은 게 있으면 좀 자막으로 좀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거는 어? 외국 동전도 있네. 하, 별걸 별걸 다 했습니다. 꼼꼼해가지고 막 정신없이 뽑아갖고 오는 바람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예, 이거는 뭐 화성군수가 준 시계도 나왔고, 네, 어, 오늘 아, 열심히 한 결과물이 이겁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어, 서울에 가까운 산에 갔다 왔는데요. 뭐 현행 동전만 엄청 보고 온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심밧드였습니다.